장구의 구음과 부호를 알아볼까?
구음은 악기의 소리를 입으로 흉내내는 소리야.
이 부호의 구음은 쿵이야.
이 부호의 구음은 덕이야.
이 부호의 구음은 덩이야.
구음에 맞추어 손으로 표현해보자.
쿵은 왼손으로 허벅지나 책상을 치면 돼.
쿵! 덕은 오른손으로 허벅지나 책상을 치면 돼. 덕!
덩은 양손으로 허벅지나 책상을 치면 돼.
덩!
부호와 구음에 맞게 장구를 연주해보자.
쿵은 장구의 북편을 왼손 바닥이나 궁채로 치면 돼. 왼손 바닥으로 칠 때 왼손을 펴고 엄지손가락을 북편과 반죽의 경계 부분에 놓아야 해. 나머지 네 손가락은 가지런히 모으고 손가락의 끝이 북편과 중앙 방향으로 향하도록 놓아야 해. 쿵! 쿵! 쿵!
덕은 장구의 채편을 장구채로 치면 돼. 이때 장구채를 잡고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야 해. 장구채의 끝은 채편의 오른쪽 위로 향해야 해.
덩은 장구의 북편과 채편을 함께 치면 돼.